하나님 말씀을 우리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에서 이 장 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우리가 삼 장까지 했는데 오늘 제가 다시 일 장 구 절로 돌아가는 이유는 좀 이따 설명하겠습니다. 일 장 구 절에서 이 장 일 절, 신약성경 삼백구십구 페이지 사백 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에서 이 장 일 절까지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십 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가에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이십 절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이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아멘. 아멘. 예, 작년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제가 이제 쭉 보니까 칠월부터 우리가 수요예배를 통해서 성령 축제나 특별한 일, 어, 일이 없을 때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쭉 살펴보고 있는데 이 장부터 사 장까지 이어지는 내용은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게 보내시는 편지들입니다.
에베소란 곳에서, 아시아의 중심지인 에베소에서 사역을 하다가 붙잡혀서 밧모라는 이름의 돌섬에 유배되어 있던 요한, 사도 요한은 이제 나이가 많고 그는 이제 이 귀양살이 유배 생활을 하는데 어느 주일날 이 밧모섬에서 성령님에 의해 강하게 사로잡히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이때 성령 안에서 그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이 뒤에서 쫙 들려오는 걸 듣는데 그 음성은 뭐라 하냐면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기록해서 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명령했고, 이 요한은 몸을 돌려서 이 음성이 누구의 음성인가 봤을 때 일곱 금촛대 사이를, 사이에 서 계시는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땅에 거하실 때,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 그때 주님은 하늘 영광 존귀를 다 비우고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계셨지만, 요한이 봤던 예수님의 모습은 인간 예수, 우리와 같은 모습이었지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늘 보좌 우편으로 높임을 받으신 우리 영광의 주님의 모습은 요한이 지금 묘사하고 있는 것처럼 말로 다 표현하기가 어려운, 뭐뭐처럼 이렇다 표현을 하지만 정확하게 말할 수가 없는 영광이 존귀가 충만한 모습인 거예요. 내가 볼 때 그의 발 아래 엎드려져 죽은 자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주님은 만물의 주인이신 거예요. 아멘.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그의 아들 예, 말씀과 함께 이 땅을, 이 세상 만물을 지으셨고, 예수님은 그래서 만물의 주인이시고 만물의 주재요, 또한 교회의 머리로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특별히 그분은, 예수님은 지금 교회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이 하시는 일 중에 중요한 일이 뭐냐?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소아시아 일곱 교회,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이 교회는 각각 영광의 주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고유한 특별한 내용의 편지를 받게 되는데, 다 다른 내용의 편지가 가는데 주님은 그 모든 교회에게 항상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주님은 항상 말씀하세요. 에베소 교회, 내가 너의 행위를 안다. 두아디라 교회, 내가 너의 행위를 안다. 음? 빌라델비아 교회, 내가 너의 행위를 안다. 주님은 내가 네 행위를 안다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근데 주님은 영원히 살아계시고, 아멘. 주님은 안 보인다고 안 계시는 게 아니라 우리보다 더 생생한 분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뭐냐? 인생은 이 땅에 살다가 사라져요. 아브라함도 죽고 이삭도 죽고. 근데 영원히 없는 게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눈에 안 보인다고 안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보다 더 실제. 아멘.
내가 뭘 느끼는데 주님은 더 느끼세요. 주님은 나보다 더 인격이신 분이에요. 그 영원한 분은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영원히 살아계신 분, 그분이 모든 걸 보고 계신 거예요. 지금도 보고 계세요. 지금도 듣고 계세요. 예, 은밀한 모든 것 주님이 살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가 주님 앞에 있습니다. 아멘. 예, 사람의 눈은 피할 수 있어요. 예, 안녕, 잘 가. 나는 이제 집에 들어가면 그 사람 안 봐요. 없어. 그런데 주님은 계세요. 내가 높은 산에서 혼자 야호하는데 거기 주님 계세요. 다윗이 말합니다. 어디를 가도 주님이 계시다 이거예요. 피할 수가 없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 주님이 항상 계시고 그 앞에 있다. 주님의 면전 의식을 우리가 갖기를 축원합니다. 예, 주님은 항상 그걸 끌 수가 없어요. 예, 불은 끌 수가 있고 씨씨티비도 돌릴 수가 있지만 주님은 끌 수가 없어요. 그분은 항상 계신 분. 아멘. 그 면전에 우리가 있다. 그리고 모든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 속에서 동일하게 계속 강조되고 반복되는 중요한 말씀이 뭐냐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라는 명령. 아멘. 내가 다 보고 있다. 그리고 주님 뭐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육신의 귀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온갖 소리를 듣습니다. 예, 지금도 어떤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 내가 원치 않아도 들려요. 하지만 성령이 교회들에게, 즉 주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하시는 생생한 말씀은 그냥 육신의 귀가 붙어 있다고 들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모두가 듣는 게 아니라 오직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영의 귀가 열리, 열려야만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부디 영적으로 깨어나라. 잠들어 있지 말고 각성해라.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한, 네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는 자가 되라. 주님이 계속 촉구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지금도 말씀하세요. 너 우리에게 귀를 열어라. 아멘. 다른 거 듣지 말고 내 말을 좀 들어라. 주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 사랑하는 교회들에게 주님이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말씀이 들려지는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 편지의 수신자 에베소 교회로부터 마지막 편지를 받는 라오디게아 교회까지 일곱 교회는 각각의 모습과 상태에 따라서 주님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습니다. 책망과 칭찬. 주님은 칭찬할 건 칭찬하고 책망할 건 책망하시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아무 책망을 안 하시고 오직 칭찬만 하는 아주 특별한 교회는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피아 교회입니다. 보면 이 두 교회는 주님이 나쁜 얘기를 하나도 안 해요. 칭찬만 해요. 이 두 교회, 예, 서머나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볼 때는 여러분 큰 교회, 강한 교회, 부유한 교회가 아닙니다.
예, 읽어보면 그런 뭐 삐까번쩍한 교회가 아니기에 아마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는 별 관심이 안 가는 교회일 거예요. 어, 조그만 교회가 하나 있구나. 하지만 주님은 약하고 부족해도 그 작은 힘, 주어져 있는 허락하신 작은 힘으로나마 신실하게 온전히 충성하는 그 교회들을 가장 존귀하게 여기시고 아낌없이 칭찬하는 것을 볼 때에 우리는 주님의 생각과 기준이 우리의 생각과 기준, 우리의 일반적인 사고방식과 얼마나 다른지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한번 따라합니다. 주님은 다르게 보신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경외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은 나하고 달라요. 내가 생각하는 거 주님이 똑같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야훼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야훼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보실 때 중심이 아름다워. 그래서 열납되고 칭찬받는 주의 백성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금 보고 계세요. 예수님 보세요. 근데 뭘 보시냐? 중심을 보신다니까요. 아멘. 예, 우리 교회가 어떻게 지금 시설이 되어 있나? 주님은 시설에 관심 없어요. 예, 여기에 얼마나 돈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모였냐? 예, 인천에서 돈 많은 사람이 얼마나 몇 프로냐? 대학 교수가 몇 명이냐? 주님은 그런 거 안 보신다니까. 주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중심이 열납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서머나 교회, 필라델피아 교회 책망을 안 받아요. 칭찬만 받아요. 예, 하지만 반대로 단 한마디의 칭찬도 못 받고 가장 준엄한 책망을 받은 교회가 있으니 그 교회는 뭐냐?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은 라오디게아 교회였습니다. 물론 여러분, 에베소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도 일부 칭찬을 받았지만 또 주님의 책망을 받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예컨대 에베소 교회는 뭐냐? 너는 첫사랑을 잃어버렸도다. 주님이 책망하시는 거예요. 그거 회복해야 한다. 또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는 그 안에 발람과 니골라당, 또 이세벨의 잘못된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 있다. 주님이 지적하시는 거예요. 이거 바꿔야 한다. 예, 잘못된 가르침을 따라가는 거 바꿔라. 하지만 무엇보다 주님이 역겨워하시고 이도 예, 가장 길게 책망하시고 가장 엄하게 주님이 뭐라 그러시는 교회는 그것은 라오디게아 교회의 어정쩡한, 어중간한, 이도저도 아닌 적당히 믿는 맹맹한 신앙. 예, 그게 주님 앞에 그렇게 싫은 거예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라오디게아 교회 말합니다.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렇다면 여러분, 주님이 이렇게 모든 교회 하나하나를 지켜보시면서 감춰진 실상을 드러내시고 엄중히 책망하시는 이유는 미워하시고 싫어하시기 때문일까요? 너희 정말 미워 죽겠어. 주님이 그런 마음일까요? 주님 뜻에 안 맞게 그분이 참아주기 어려울 정도로 역겨운 미지근한 이 자기 만족, 예, 자아도취, 세상 것을 추구하는 아니라 이 속에 머무는 교회와 성도를 주님이 한시라도 빨리 멸하고 없애버리는 게 그분의 뜻일까요? 아닙니다. 주님이 사랑하는 교회, 주님이 사랑하는 성도에게 간절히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 주님은 변치 않습니다. 주님은 뭐냐? 딱 한 가지예요. 원하시는 게, 바라시는 게 누구든지 들을 귀 있는 자가 주님의 그 애타는 피 맺힌 음성을 듣고 돌이켜 회개함으로써 은혜와 생명의 충만함을, 풍성함을 누리라는 거예요. 얘들아 망하지 마라. 얘들아 그렇게 허무하게 무너지지 마라. 지옥 가면 안 된다. 주님의 피 맺힌 음성이 뭐냐? 제발 내가 주는 좋은 걸 받아라 이거예요. 아멘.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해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아멘 합시다. 아멘. 모든 교회들에게 주시는 주님 말씀 중에 항상 강조되는 중요한 메시지는 이겁니다. 너희는 회개해라. 예, 빌라델비아 교회, 서머나 교회는 특별한 문제가 없었기에 칭찬을 하지만 나머지 모든 교회는 라오디게아 교회만이 아니라 모든 교회에게 주님 말하며 회개해라 말씀하세요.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에베소 교회를 향한 말씀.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버가모 교회를 향한 말씀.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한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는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데 교회를 향하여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이처럼 여러분, 모든 교회들에게 성령이 하시는 이 긴박한 말씀을 누구든지 들을 귀 열린 자가 복된 사람이 새겨듣고 그 마음에 그 말씀에 빨리 반응해서 움직여야 하는 건데, 지금 상황이 뭐냐? 주님은 모든 교회를 향해 지금 회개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음성을 듣고 반응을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의 가장 시급한 건 다른 게 아닙니다. 참된 회개의 문을 열어야 돼요. 참된 회개의 길을 걸어가야 돼요. 아멘. 맨날 회개 회개 그런, 그런 게 아니라, 아, 이거 정말 안 하면 안 되는 거구나. 이게 마음에 칼처럼 팍 들어와서 으악 아파서 이제 우리가 움직여서 이제 예, 주님 기뻐하는 새로움의 자리로 다 함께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느헤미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페르시아 대왕의 술 맡은 관원, 고위직, 왕의 총애를 받는 믿는 사람. 그래서 부유하고 다 좋은데 이 느헤미야가 하나님 백성인 자기 동족이 고국에서 당하는 환난, 능욕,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타 없어진 이 소식을 듣고 수일간 뭐합니까? 애통하며 금식하며 밤낮 기도하되 제일 먼저 느헤미야는 다음과 같은 통회 자복의 회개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이르되 느헤미야 기도입니다. 하늘의 하나님 야훼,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여러분, 회개는 부담스러워요. 회개는 안 좋은 말처럼 느껴지기 쉽습니다. 여러분에게 만약에 축복 받으세요 그러면 좋아요. 아멘. 근데 회개하세요 그러면 에이 아멘. 예, 또 회개? 맨날 회개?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다 이거예요. 근데 여러분, 회개는 잔뜩 내가 모르고 먹은 썩은 음식을 토해내는 거예요. 상한 음식 먹으면 배탈 나고요. 그거 많이 먹으면 병 걸려 죽어요. 그래서 속에 들어간 썩은 음식은 빼야 됩니다. 회개는 뭐냐? 내가 잔뜩 모르고 먹은, 또 알면서 먹은 썩은 음식을 토해내는 거예요. 아멘. 회개는 가득 차 있는 고름을 짜내는 거예요. 고름이 들어있는데 내버려두고 위에만 맨날 뭐 바르면 그건 썩어 들어가서 죽습니다. 고름을 짜내야 돼. 힘들어도. 회개는 뭐냐? 고름을 짜내는 거예요. 회개는 더러워지고 망가진 집안을 청소하고 수리하는 겁니다. 아멘. 집이 더러워요. 오물투성이. 집이 무너졌어요. 근데 거기서 에이 이러고 살지, 그런 게 아니라 이거 청소하자, 이거 수리하자, 이게 회개입니다. 회개는 뭐냐? 원수 마귀가 쥐새끼처럼 들락날락하는 이 열린 구멍을 막아버리는 게 회개예요. 아멘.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쥐새끼가 맨날 들어와서 훔쳐가고 거기에 나쁜 거 퍼뜨리고 병균 퍼뜨리고 구멍을 막아야 안 들어오죠. 그게 회개라는 겁니다. 여러분, 살기 위해서, 변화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회개인 거예요. 아멘. 따라합니다. 회개는 살기 위한 것이다. 아멘. 회개는 하나님이 왜 하라 그러시냐, 주님이 왜 명하시냐, 이게 없이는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 개인의 신앙, 제가 목사지만 저의 신앙, 또 우리의 삶 속에 여러분 회개할 게 얼마나 많을까요? 그냥 내 눈으로 이렇게 보면, 내 생각으로 생각하면 회개할 거 별로 없습니다. 아예 뭐 이 정도로 하면 됐지 뭐. 예? 왜? 내게, 내게는 현재 모든 게 익숙하니까, 당연하니까. 여러분 남들도 이 정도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눈으로 보면 다 고만고만하고 이 정도면 괜찮고 살만하고, 그래서 회개하고 싶지 않습니다. 뭐가 문제야? 이게 뭐냐? 육신의 생각이에요. 이게 인간의 생각인 거예요. 이게 육신이 주는 생각. 여러분, 육신의 생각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이러고 살다가 죽는 거예요. 회개 안 하고 이 정도면 됐지 하다가 죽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 회개의 문과 길은 여러분 계속 그거를 원하고 힘쓸 때 점점 더 열려지고 점점 더 깊어지고 넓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회개는 자꾸 열려지는 거예요. 아멘. 처음부터 회개가 터져나오는 게 아니라 회개는 자꾸 열려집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 바로 지금 이때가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회개의 기회다. 지금이 은혜 받을 때, 지금이 구원의 날이에요. 지금이 일어날 때입니다. 지금이 회개할 때입니다. 왜 자꾸 회개에 대해서 말하지? 그만하면 좋겠네, 부담스럽네, 싫어. 여러분, 만약에 생각이 속에서 이렇게 움직인다면 당신은 지금 아주 위험한 상태에 놓여 있는 거예요. 회개라는 말이 부딪히고 튕겨나가고 저항이 일어나는 건 뭐냐? 이거는 안 좋은 거예요. 왜냐? 그게 바로 완악함, 강팍함의 신호입니다. 하나님이 회개하라 그럴 때 뭐야? 이거는 완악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다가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계속 회개하라 그러셨는데 됐어요, 됐어요 그러다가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그래, 맞아. 회개를 주님이 원하시지. 맞아. 아무렴 내가 회개해야지. 내가 얼마나 부족한데. 여러분, 이게 뭐냐? 겸비한 마음인 거예요. 이게 열린 마음이에요. 이게 가난한 마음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아멘. 이게 뭐냐? 주님을 향하는 마음인 거예요. 여러분, 근데 나중에 회개해야지 미루지 마십시오. 그래, 맞아, 회개해야지. 근데 나중에 해야지 미루지 마십시오. 당장 지금 회개를 시작하는 지혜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이 회개하라는 말씀을 주실 때 회개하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회개를 여러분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 따라합니다. 회개를 잘하려고 하지 마라. 뭐 눈물이 쏟아지고 뭐 감동이 밀려오고 이거 하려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가짜가 돼. 그러면 사람 의식하게 되고, 그러면 바리새인이 됩니다. 여러분, 회개는 잘하는 게 아니라 일단 시작하십시오. 그냥 하는 거예요. 뭐라 그러냐? 따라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씻어주세요.
안 하겠습니다. 도와주세요. 회개는 이거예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씻어주세요. 안 할게요. 도와주세요. 예? 내가 거짓말했는데 맨날 거짓말하며 사는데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맨날 다른 사람 욕하면서 비난하면서 이게 재밌어가지고 맨날 그렇게 사는 게 뭐냐? 죄입니다. 죄. 그 죄를 깨닫는 거예요. 아, 이거 잘못하는 거구나. 하나님 앞에 이거는 영광이 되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할 때 악한 게 밀려오는구나. 내가 나를 묶는 거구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씻어주세요. 안 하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이렇게 처리를 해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냥 말 몇 마디 하고 끝이, 끝이 아니라 계속 마음을 지키십시오. 지금 이 마음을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 머무는 겁니다. 아멘. 아멘. 회개의 마음을 가지고 머무는 거예요. 주님 앞에 좀 머물러요. 우직하게 머물 줄 알아야 돼요. 예배 끝나면, 예배 끝나면 회개 끝이 아니라 예배가 끝나도 이 마음이 주님 앞에 머물라는 거예요. 마음을 지키는 게 뭐냐? 생각을 지키는 겁니다. 생각의 방향, 생각의 흐름, 예, 생각의 분위기를 지키는 거예요. 내가 회개하는 마음을 갖는 건 뭐냐? 이 생각이 회개의 생각으로 채워져서 계속 있는 거예요. 왜냐? 원수 마귀는 회개하는 거 전혀 안 좋아합니다. 지금 오늘 이 설교 되게 안 좋아합니다. 여러분이 이거 듣는 거 안 좋아합니다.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이 말씀의 씨를 뺏어가려고 그럴 거고, 원수 마귀는 어떻게 하든 여러분을 흐트러뜨려서 방해할 겁니다. 계속 회개하지 못하게 막을 겁니다. 그래도 굴하지 말고, 아멘. 그래도 굴하지 말고 회개하는 거예요. 방해가 와도 떨쳐버리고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처음에는 억지로 내가 회개를 하는 것 같지만 이게 뭐야? 이게 회개인가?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지만, 우리가 회개의 의지를 가지고 회개 자리를 귀히 여기며 그 자리에 머물고 계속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부으시는 거예요. 아멘. 회개의 영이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시골 펌프 옛날에 할 때 물이 안 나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마중물 넣고 펌프질하는 거예요. 아멘. 이게 감사도 그렇고 회개도 그렇고 처음에는 물이 안 나와요. 애를 써요. 아, 힘들다. 근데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지하수가 쫙 올라와가지고 물이 팍팍팍 나오는 거예요. 아멘. 예, 그러면 회개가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회개의 불이 붙기 시작하는 거예요. 느헤미야처럼 그러면 내가 나 혼자만 회개하는 게 아니라 막 회개가 열려져서 가정을 위한 회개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가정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우리 엄마 아빠가 잘못한 거 용서해 주세요. 그 전까지는 맨날 엄마 아빠 원망하고 내가 이 집에 태어나가지고 이렇게 힘든 거야 원망했는데, 회개의 영이 임하면 부모의 죄를 회개하게 돼. 예, 남편이 힘들게 했어요. 그전 남편 미워했는데 남편의 죄를 회개하게 돼. 예, 회개가 퍼져가는 거예요. 회개가 넓어지고, 그래서 점점 더 많은 인생을 품고 회개하는 새 역사가 일어나는 거고, 그게 주님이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간절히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기에 모인 우리로부터 느헤미야의 회개가 일어나길 원하신 줄 믿습니다. 회개를 하기를 주님이 원하세요. 왜? 그래야 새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야 여러분 주님이 역사할 수 있기 때문에. 아멘. 썩은 음식을 토해내야 건강해지고, 무너진 집을 청소하고 수리해야 아름답게 되고, 아멘. 구멍을 막아야 쥐새끼가 안 들어오고, 새 일이 일어나려면 회개가 필수라는 겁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회개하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경청하고 기꺼이 순종함으로써 이제 주님이 됐다 하시는 순간, 회개를 충분히 했다, 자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자. 주님이 하실 때 크고 놀라운 일들, 아멘. 성경에 기록된 이 놀라운 일들, 영혼들이 밀려오고, 아멘. 예배가 충만하게 올라가고, 거룩함이 임하고, 우리 자녀들이 예언하고, 청년들이 환상을 보고, 아비들이 꿈을 꾸고, 남녀종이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성경적인 역사가 일어나는 그 자리에 구경꾼, 방관자, 들러리가 아니라 동역자로 귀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의 왕 되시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회개, 회개하는 것임을 다시 말씀하게 하셨습니다. 계속 이 회개의 메시지가 우리에게 필요하오니, 하나님, 회개를 하라는 말을 모르는 게 아니지만 지금 기회를 많이 놓쳤습니다. 하나님, 한국 교회가 또 우리 교회가 오래전에 잿더미에 앉아 티끌을 쓰고 옷을 찢으며 마음을 찢으며 눈물 흘려 회개했어야 했는데 그러한 과정이 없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회개의 모양은 있었습니다. 회개 행사들은 많았습니다. 그러나 회개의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게 우리입니다. 지금 우리 안에 여전히 썩은 음식이 들어있고 고름이 차있고, 하나님 우리 안에 오물과 모든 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는, 깨닫지도 못하는 이 모든 것을 주님 용서해 주시고 그것을 주님이 도와주셔서 회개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걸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회개를 비껴갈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부흥이 일어날 수도 없고, 회개하지 않고 축복이 임할 수도 없고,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 새 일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왜 그거를 깨닫지 못하느냐? 왜 그거를 거부하느냐? 내가 너희를 살리려고 하는데 너희는 왜 다른 길을 가느냐? 주님 우리에게 그렇게 안타까워하시니 주여, 오늘 이 회개의 자리에서 시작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 마음을 주께 드리며 주님 앞에 머물 수 있는 하나님 겸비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들을 귀를 열어주시고 느끼게 하시고 주님을 앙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너를 위해 죽었노라, 피를 흘렸노라, 그 사랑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긍휼을 베푸시고 회개의 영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